사람을 죽인 자도 사형이고, 수군수군해도 사형이고, 무정해도 사형이고, 교만해도 사형이고, 자랑해도 사형이고. 어, 교도소 안에는 수많은 죄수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어, 가슴에 말이죠, 명찰을 달고 있지 않습니까? 다 거기에 자기의 인생이 담겨 있고 아픔이 있고 자기가 지었던 죄명이 거기에 다 함축되어 담겨 있습니다. 그 명찰을 달고 큰 낙이 뭔지 아십니까? 달력에다가 매일매일 하루 갈 때마다 달력에 엑스표를 그었습니다. 아, 그들의 표현대로 말한다면은 세월을 죽이고, 예, 시간을 깨는 작업입니다. 어쩌면 참 큰 낙일지도 모릅니다. 어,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서 주로 부르는 호칭이 뭐 재소자, 흉악범, 살인마, 사형수, 인간 쓰레기, 뭐 기타 등등 이런 식으로 부릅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눈떠 봐야 될 것은 지금까지 여러분과 제가 듣고 보았던 많은 사형장의 이야기, 그 사형장은 결코 그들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꼭 가슴에 빨간 명찰 달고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형수, 아니면 목에 굵은 밧줄이 걸려서 참 비참하게 버둥버둥 거리면서 죽어가는 그 사형수들, 그들만이 과연 죄인이며 사형수들인가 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다시 던집니다. 어, 세상에는 법이 있습니다. 법은 죄를 범하면 처벌받는 게 법입니다. 근데 모든 법엔 원리가 그렇습니다. 큰 죄를 지으면 큰 처벌받고, 작은 죄는 작은 처벌받고, 죄의 경중에 따라서 처벌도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에게 무서운 법을 던져주셨습니다. 로마서에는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명이 스물한 가지가 쫙 나오잖아요. 거기에는요, 사기도 있고 살인도 있고 수군수군하는 죄도 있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무정하고 무자비하고, 예, 뭐 기타 등등 수많은 스물한 가지 죄가 쫙 열거되는데, 그렇게 스물한 가지 죄가 아, 선포되었다면 처벌도 스물한 가지로 세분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든 그 죄 판결을 사형으로 딱 그냥 판결 지어버립니다. 모두 사형입니다. 사람을 죽인 자도 사형이고, 수군수군해도 사형이고, 무정해도 사형이고, 교만해도 사형이고, 자랑해도 사형이고, 모두가 다 사형수입니다. 억울하다, 이런 법이 어디냐, 세상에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냐라고 아무리 따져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법은 만든 사람이 딱 선포해버리면요, 끝입니다. 더 이상 뭐 따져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 만든 이 판결은 말이죠, 사형은 항소도 안 됩니다. 재심도 없습니다. 비상상고도 없습니다. 단심 딱 확정되어 버립니다. 바로.
그 앞에서 뭐 억울하다고 아무리 떠들어봤자 어느 누구도 귀를 기울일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안다면, 하나님의 전능한 하나님의 주권을 안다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사형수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좋은 차 타고 아주 거들먹거리는 아주 그런 사람들, 아니면 돈이 많아서 수천억을 주물딱거리는 그런 엄청난 부자들, 남보다 뛰어나가지고 좋은 자리에서 권력을 주무르고 있는 권력자들, 최고의 학문 자리에 간 학문의 대가들 이라 할지라도 죄송하지만 아침에 눈을 딱 뜨면요, 자기 앞에 굵은 밧줄이 턱 들이고 있는 실질적인 사형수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사는 정말 어찌 보면 무식한 사형수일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그렇다면은 수갑을 차고 가슴에 붉은 명찰 달고 언제 죽을지 몰라 전전긍긍하고 바람 소리만 휙 불어도 가슴이 턱 내려앉고 교도관이 뚜벅뚜벅 복도만 걸어와도 어, 내 죽이러 오는가, 이제 내 마지막인가 가슴 쪼이는 이런 사형수가 오히려 더 현명한 죽음을 아는, 내가 사형수임을 깨닫는, 어쩌면은 좀 역설적으로 말해서 현명한 사형수일지도 모릅니다. 이 무서운 사형수가 앞에서 이제 우리는 한 번쯤 다시 한번 영적 긴장감을 팽팽하게 가지고 어떤 새로운 결단을 한번 하면서 가야 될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삶과 죽음을 규정짓고 심지어 죽음 그 이후의 시간까지라도 명확하게 명확하게 증거한 곳이 바로 사형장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꼭 만나십시오. 예수 믿으십시오. 천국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아, 그 무서운 사형장 밧줄 밑에서 죽음 직전에 이 아름다운 고백을 남기고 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목에 밧줄이 걸리고 있어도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송하며 이 땅을 떠나간 바로 그들, 인생 최후의 순간도 두려움 없이 해처럼 밝은 모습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이 땅을 떠나갔던 그들을 통해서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는 완벽한 해답이 주어지더라 말이에요. 이 놀라운 고백들을 남기고 그들은 하나 둘 그들이 고백했던 천국으로 다 들어갔습니다. 아마 지금 그들도 지금 허다한 증인들과 함께 이 땅을 내려보면서 열심히 달려가는 여러분과 제 믿음의 경주를 아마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제 남은 것은 우리 몫입니다. 저들이 남겼던 그 신앙 고백의 아름다운 이야기들, 저들의 담대한 죽음을 이겼던 그 위대한 신앙의 나타남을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 후편을 완성해가고 따라갈 수 있는 은혜가 꼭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간증은 끝난 게 아닙니다. 사형장 간증은 끝날 수가 없습니다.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져 왔고, 이제 이것을 깨닫고 본 여러분들은 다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 사형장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김하면서 또 남아있는 모든 여러분의 주변들, 이웃들에게 이 아름다운 생명의 이야기를 계속 공급해 줘야 될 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눈을 감고 있으면 뭔가 들리는 것 같아요. 캄캄한 죄악의 불순종, 그 죽음의 무덤을 향해서 어디선가 빰빠라밤 빠라밤 빰빠밤 하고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세, 세상에서 볼 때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아니 용서하지 못할, 아니 용서하기도 싫었던 그 무지막지한 인생들, 그 살인마들, 그 흉악범들, 한꺼번에 다 멸살시켜버릴 큰 흉악범들이었지만, 그러나 그러나 그들이 마지막 순간에 여러분과 제가 부르고 믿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딱 부르고 믿는 순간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구원의, 생명의, 천국의 소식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빰빠라밤 빠라밤 빰빠밤 그렇게 울리는 것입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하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아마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눈을 부릅뜨고 이 영상과 책들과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제가 그렇게도 오랜 세월 동안 외쳐왔던 그 사형장에 찾아오십시오. 거기서 보십시오. 과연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의 마지막의 모습과 그렇지 못한 이들의 최후의 비참한 모습을 눈을 부릅뜨고 보십시오. 거기서 세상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실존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고 계십니까? 잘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하나로 이 지금 일어난 이 엄청난 역사를 우리가 다 기억하십시오. 다 머리 항상 기억하십시오. 가장 무서운 죽음, 사망마저도 다 극복하고 그 공포를 다 이겨내시고, 그리고 사형장은 천국의 문으로 활짝 열어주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계신 여러분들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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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우리도 이제 언젠가 거기서 만날 겁니다. 다 천국 가야 합니다. 한 명도 빠지지 맙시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그 나라에서 만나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여러분과 제가 그 나라 올라가는 바로 그 순간 그 천국문 앞에서 우리가 사형장에서 그토록 많이 들었던 태호와 경수와 용필이와 호성이와 두영이와 영리자매와 수많은 먼저 간 우리 형제자매들이 두 손 벌리고 우리를 환영할 것입니다. 그날까지 그들이 마지막 남겼던 그 아름다운 고백을 품에 안고 이제 우리도 또 누군가에게 또 누군가에게 한 사람이라도 더 이 아름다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함으로 그들이 그 이름을 부르고 믿는 순간 그들의 목에서 또 밧줄이 벗겨지는 이 위대한 구원의 은혜를 계속 나누어 줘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해처럼 웃으면서 만날 그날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의 걸음걸음이 아름다운 복음의 승리의 걸음, 나팔 소리가 있는 걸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